포로리, 포로리야. 얘가 어디 갔지?
야!
어,
본오본오!
왜?
너 포로리 녀석 못 봤냐?
못 봤어, 못 봤어. 우와, 아.
이젠 너도 못 봤구나. 아니, 대체 어디 가버린 거야?
왜 그렇게 화내고 있는 거야?
때려줄 녀석이 없어서 운동 부족이지 뭐야. 포로리 이 녀석을 여기 엎어놓고 힘껏 발로 차서 뿅 날아가는 것을 하루에 한 번 안 하면 온몸이 쑤셔서 못 견뎌. 자, 이 답답증을 무엇이든 딴 일로 풀어야 할 텐데 말이야. 너 기다려. 응?
살짝 쳐줘.
네. 네. 시시해 전혀 개운하지 않아, 역시.
때릴 거야?
나는 포로리가 아니면 안 된단 말이야, 이거.
때릴 거야?
원하는 대로 때려주마. 잠깐. 포로리 녀석이 이사가 버린 건 아닐까?
이사?
살던 집을 옮겨가는 일 말이야.
잘 있어, 본오본오야.
나 그럴 일은 없겠지?
그러면 잘 있어, 본오본오야. 아, 무서워.
그런 일은 절대 없을 거야. 야, 제대로 있는 거지?
응, 다행이야.
다행 아니야. 집은 있어도 포로리 녀석이 없으면은.
아,
에? 어? 뭐야, 있었잖아. 야, 포로리, 어서 빨리 내려와. 어? 이야, 이상한 얼굴로 너 왜 그러냐?
어째선지 머리가 흔들흔들해서 때릴 거야.
우와! 안 돼! 위험해! 아!
위험해, 포로리. 위험해, 포로리야. 우와.
아니, 넌 도대체 왜 이러냐? 아이! 야, 괜찮냐?
하늘이 뱅글뱅글 돌고 있나 봐.
포로리, 열이 엄청나. 야, 머리에 손 좀 한번 대봐.
아, 아, 아,
넌 아무 짓도 하지 마. 이건 누구한테든 봐달라고 하는 게 좋겠는데.
아, 어.
이건 지독한 독감이군.
지독한 독감?
서둘러 치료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한데.
어휴, 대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
독감풀의 꽃을 먹이면 돼.
독감풀?
바닷가 절벽에 피는 노란 꽃이야. 단 문제가 있는데.
무슨 문제?
물이 묻으면 효험이 없어져 버려. 게다가 위험한 곳에서만 피는 꽃이라서 어린애들만이 꺾으러 가는 건 그만두는 게 좋을 거야.
나 이런 이 노란 꽃 같은 건 어디에도 없어.
너부리야, 너부리야. 저기,
응? 아무것도 없잖아.
더 위를 봐.
응? 어디 아무것도 없잖아.
더 위에,
응?
더 위에,
에?
더, 더, 더 위에.
야!
너부리야, 어떡하지? 미용지?
좋아! 눈에 띄는 대로 넝쿨을 주워와! 무슨 수를 써서라도 독감 불꽃을 꺾고 말 거다. 됐어! 이게 제일 튼튼할 것 같아.
도대체 어떡하려고 그래?
이걸 이용해서 여기에 매달려서 독감 불꽃을 꺾으러 갈 거야.
괜찮겠어?
괜찮아, 괜찮아. 알았지? 단단히 붙잡고 있어야 돼.
어.
으아! 으아! 아까, 아까, 아까!
단단히 붙잡고 있으라고 그랬잖아, 내가! 넌 이제 아무 짓도 하지 마. 가만히 보고만 있어. 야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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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보고 있지 마! 만약 무슨 일이 있으면 반드시 무슨 일이든 해야 하는 거야. 알았냐? 좋아. 그대로 천천히 늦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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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더 늦춰줘. 야, 뭐 하고 있는 거야? 아, 빨리 해. 우와! 아이, 바보 녀석. 뭐 하고 있냐? 너무 늦췄잖아. 좀 끌어올려. 아니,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? 본오본오! 어떻게 좀 해줘! 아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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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해줘! 우와! 우와! 야! 본오본오! 우와! 야! 대본오본오! 잘했어! 이 바보야! 그만 됐어! 독한 불꽃 꺾을 방해하지 마! 어이구, 쓸데없는 짓만 골라서 하니.
우샤샤, 우샤샤, 우샤샤. 너부리야, 독감풀 꽃은?
여기 있지.
아, 만세!
우와!
와, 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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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으아, 으아. 으아. 야옹이 형.
이젠 염려 없다.
빨리 끌어올려, 바보 같은 녀석.
어?
우와.
뽀로로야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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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와, 만세, 콧물도 멈췄어.
거기서!
때릴래, 때릴래, 때릴래.
얘, 너, 감기, 너.
때릴 거야.
그래, 그래, 개.
때릴 거야.
그래, 원하는 대로 때려주마.
어, 같이 가.
야, 서! 서!
<laughs>